계속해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은 성찬에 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의 문답이 성찬에 관한 기본적인 의미였다면 이번 시간은 두 문에 걸쳐서 성찬이 갖고 있는 보다 구체적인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요. 또 우리가 따르고 있는 개혁신학적인 해석을 확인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문을 읽고 구역장님들께서 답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78문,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실제 몸과 피로 변합니까? 예, 감사합니다. 당연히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실제 몸과 피로 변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당연히 얘기를 했고, 대신 중요한 용어를 사용해서 그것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나타내는 표지이고 확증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단문에 보니까 언어상 성례론적인 용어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 말은 그러니까 성찬에서 사용되는 떡과 포도주가 실제 살과 피가 당연히 아니고 표지이고 확증이지만, 그러나 또 동시에 그냥 단순한 상징이나 기념만도 아니다, 그 이상이다. 그래서 이것은 성례론적 용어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경에 나오는 표현들을 보면 상징적인 용어가 있죠. 제가 거기 정리를 해놓은 것처럼 예를 들면 신자들은 양이다, 그리스도의 양떼다, 아니면 그리스도는 나는 양의 문이다, 이런 건 상징적인 용어죠. 그러나 또 나는 메시아다, 이런 것은 상징적인 용어가 아니라 실제적인 문자적인 용어죠. 그러나 이런 상징적인 용어도 아니고 문자적인 용어도 아니고 그리스도의 몸과 피다라는 이 말은 우리가 따로 떼어서 성례론적인 용어로 좀 이해를 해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이 성례에 대한 해석이 몇 가지가 있는데 간단히 좀 소개를 해보자면 제가 거기 정리를 해놨습니다. 화체설이나 공재설, 기념설, 영적 임재설 이렇게 네 가지로 역사 속에 나타났는데 교회 생활을 오래 해보신 분들은 익숙한 단어들일 겁니다. 화체설이라는 것은 로마 카톨릭의 입장이고 떡이나 즙은 그대로 있지만 본질은 실제 성찬 시에 그리스도의 몸으로 변한다는 주장이고, 또 공재설이라는 것도 떡이나 즙은 그대로 있지만 또 말 그대로 공재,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떡 아래, 떡 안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이 있는 거다, 성찬 시에 있는 거다. 신비롭고 영적인 현상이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는 기념설, 상징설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는데, 그런 영적인 의미는 없는 것이고 단순히 기념하고 만찬하는 상징으로 나타내는 것일 뿐이다. 마지막이 우리가 따르는 이제 칼빈의 해석과 가장 가까운 영적 임재설이라는 겁니다. 떡이나 즙은 그대로 있고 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성령을 통해, 성령의 역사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그 성찬 시에 실제 임재하신다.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다. 제가 여러 차례 강조드렸지만 굉장히 영적이고 고차원적이고 신비적인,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물리적인 틀, 1차원적인 틀 갖고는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영적이고 고차원적인 성경의 주장입니다. 그렇다면 그 표지 확증이라는 것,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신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 좀 더 좁혀 들어가서 79문에서 묻고 있습니다. 제가 읽고 여러분이 답해 주시겠습니다. 79문. 그렇다면 왜 그리스도는 그 떡을 자신의 몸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또한 왜 그 자신의 피 혹은 그 잔을 자신의 피 혹은 자신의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은 왜 성찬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말합니까?
예, 바로 앞문에서 성찬시에 사용하는 떡과 포도주가 실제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아니라고 했으면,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그 떡을 자신의 몸, 그 자신을 자신의 피라고 했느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또 사도 바울은 성찬을 왜 예수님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거라고 그러면 왜 그렇게 얘기를 했느냐, 이렇게 묻는 것이죠. 단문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해석한 이유는 한 가지를 가르쳐주고 두 가지를 확증해 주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가르쳐 주려고 하는 무엇을 가르쳐 준다는 것이냐면, 십자가 희생제사가 단순히 어떤 희생적인 의미만을 띠고 마는 것이 아니고 실제 진리였고, 이거 제가 계속 지금 이 성찬을 설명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영적이고 고차원적인 사실 개념이라 그랬어요. 실제 진리였고 사도 요한이 얘기한 대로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 이게 물리 가지고는 이해가 전혀 안 되는 거죠. 실제 진리였고 또 그 안에 생명이 있었다. 그가 빛이다. 그러니까 진리 그 자체이시고 또 생명 그 자체이시고 생명의 빛 그 자체이신 자존자가 인간의 육신을 입고 시공간에 오셨는데, 그때 그 생명이시자 진리이시자 빛인 그 실존이 시공간 갈보리에서 죽은 그때 그 사건이 어떤 희생적인 의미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 살과 그 피가 실제로 우리에게 생명을 줬다. 그리고 영원히 우리의 영적 양분이 되고 있다. 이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내 살이다 먹어라, 내 피다 마셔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제가 다시 강조드립니다. 기독교라는 종교가 우리에게 무엇을 진리를 가르칠 때 사용하고 있는 세계관 그리고 해석의 틀을 우리는 그 안으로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영적인 세계, 형이상적인 세계, 굉장히 차원적인 세계에 빨리 들어가서 그것을 우리는 흡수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 가르쳐주고 있고 또 두 가지를 확증시키기 위해서 내 살이다, 내 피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데, 어떤 것을 확증시켜 주냐면 첫 번째로 성찬시에 그것을 먹고 그것을 마심을 통해서 아, 우리가 실제 태초부터 계셨던 그 진리, 태초부터 계셨던 그 생명, 이 땅의 시공간에 오셨던 그 진리 자체이신 그분께 연합되었구나. 유일하고 영원한 생명이 하나밖에 없는 그 생명에 우리가 참여하고 있구나. 이것을 떡을 먹고 즙을 마시면서 다시금 확증하는 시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것을 확증하는 것이라 그랬는데 두 번째 무엇을 확증하는 것입니까? 그분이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의 영생을 위해서 당하신 순종, 그리고 당하신 고난, 그 고귀하고 흠없고 점없는 순종과 고난이 우리의 것이 되었구나. 내가 그분과 연합되었구나. 내가 그분과 연합이 되고 하나가 되어서 포도나무 가지가 되어서 그 흠없고 점없는 영원한 순종과 고난이 이제 내 것이 되었구나 하는 그 사실, 영적 실체를 우린 성찬을 통해서 떡을 먹고 즙을 마심으로써 그 연합을 확증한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해석이 분분하다는 것은 그만큼 해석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나 오늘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이 해석이 적어도 21세기 현재까지 기독교 2000년 역사상에 나온 해석 중에서는 가장 성경적이고 바른 해석이라고 확신합니다. 두고두고 읽어보시고 이 부분은 성찬에 대한 부분은 좀 어려우니까 혹시 따로 질문이 있으시면 담당 교육장님들께 해주시면 제가 통해서 받고 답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